네, 그럼 일요일 날 저녁에 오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장인정신입니다. 오늘은 날이 좀 많이 풀렸죠. 예, 좀 두꺼운 외투를 안 입어도 일할 맛이 조금 납니다, 오늘은. 오늘 차량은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출고한 지는 5월달인가? 작년 5월달인가 출고를 하셨대요. 그런데 상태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출고하고 나서 비 오는 날은 아예 운행을 아예 안 하셨대요. 차가 몇 대 있으시다고 좀 하부를 떠봤는데 상태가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지금 상태는 하부 탈거 후에 이제 세척 작업까지 마쳤고요. 그리고 이제 욕전환 작업, 방청 처리까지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제 마스킹 진행 중에 있는데 시공 내역은 세라믹r-16 3종 패키지 이렇게 진행을 해주셨고, 검색을 상당히 많이 해보고 찾아주신 고객님이십니다. 자, 이제 마스킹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킹 작업이 끝났습니다. 아유, 목이 아파 죽겠네. 일단 녹전환제 작업 그리고 방청 처리까지 전부 완료했고요. 마스킹까지 끝난 상태입니다. 지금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이렇게 마스킹 처리를 다 했고, 제네시스 차량은 전처리 과정이 좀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시간이 조금 많이 소요되는 편입니다. 지금 시간이 1시 22분이거든요. 그래도 빨리 끝난 편이에요, 이 정도면. 앞쪽으로 보셔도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마스킹 처리를 전부 다 완료했고, 오염 상태는 조금 덜 했는데 5월달인가 출고된 차량이라서 용접 부위에 부식은 조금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녹 전환 작업이랑 이 전처리 과정, 방청 처리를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작업을 했습니다. 용접으로 이루어진 부분들은 전부 다 꼼꼼하게 방청 처리를 마쳤어요. 이렇게 제네시스 차량은 이제 하부 커버도 조금 많고 전처리할 것도 많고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립니다. 하부 커버가 많지만 탈거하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국산 차량은 이제 탈거가 전부 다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탈부착은 그렇게 큰 문제가 없는데, 이런 전처리 과정이 조금 복잡합니다. 이제 휀다 폼매트만 적용을 하면은 이제 세라믹 도포를 이제 진행을 할 거거든요. 이제 빨리 다음 작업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보통 한 3, 4년 지나면은 광택을 한번 하셔야 돼요. 네, 광택을 한번 하셔야 되고.
자, 제네시스 g80 세라믹 3종 패키지 작업이 끝났습니다. 지금 시간이 5시 8분이거든요. 시간은 역시 차가 난이도가 있는 만큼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 저는 그 쇼룸에서 K7 유리막 코팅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었고요. 하고 나서 오니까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상태를 보시면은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마스킹 처리를 다 했기 때문에 추후에 정비할 때 전혀 지장이 없다는 거 참고하시고, 볼트 하나하나 마스킹 전에 방청 처리랑 녹전한 작업을 모두 진행을 했기 때문에 볼트 하나하나까지도 전부 다 부식 방지에 신경을 좀 썼습니다. 도막 자체도 이렇게 균일하게 잘 나왔고요. 자, 프론트 서스펜션 역시 마찬가지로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마스킹 처리 깔끔하게 다 해놨기 때문에 높은 퀄리티를 보실 수 있죠. 너클 부분에 있는 볼트 부분 하나하나까지 전부 다 방청 처리를 전부 다 해놨거든요. 자, subframe은 요 앞쪽까지 쭉 이렇게 전부 다 깔끔하게 도포를 해드렸습니다. 오늘따라 차가 왜 이렇게 낮아 보이지? 자, 리어 서스펜션 역시 정비에 관련된 부분들, 요 부분이 조금 복잡해요. 요 부분이 좀 복잡한데 최대한 관련된 볼트들을 전부 다 찾아서 이렇게 방청 처리를 다 하고 마스킹 처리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를 했거든요. 자, 완성이 됐으니까 이제 바로 조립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에 탔습니다. 이제 집으로 가는데, 아유, 오늘 일정 알차게 잘 끝났습니다. 내일은 내일 차량이 뭐였더라? 내일은 산타페 TM입니다. 산타페 TM, 산타페 TM 차량인데 지금 막 나온 신차는 아니고 2개월 정도 됐다고 하거든요. 일단 상태는 내일 아침에 확인을 해봐야 되겠고, 내일은 9시 반에 입고될 예정입니다. 자, 이제 집으로 갑시다.
제일 중요한 맛은?
조금 더 데필까? 응, 조금 더 데필게.